하는 편. 그렇죠. 이게 이제 다양함을 원하는 시청자에겐 어, 많이 마이너스 요소, 어, 마이너스 요소다. 마이너스 요소. 음? delay, delay 걸리면 얘기해 주시고요. 방송 처음이기 때문에 어, 다양한 원하는 시청자에게 마이너스 요소. 어? 재미를 추구하는 시청자에게 어쨌든 재미는 어쨌든 플러스. 아, 이게 약간 장단점이 나는 거죠. 이렇게. 그렇죠. 그래서 이게 실제로 결과를 보니까, 실제로 결과를 보면 역시 이제 인방 스타일을 많이 선호한다. 많이 선호한다. 버츄얼 컨셉을 중시하는, 어? 중시하는 버츄얼. 영상이 아닌 라이브가 훨씬 많아서 약간은 역사를 살펴보자면 영상계, 영상계와 컨셉 중시, 라이브, 어, 인방 스타일. 이게 영상계가 굉장히 어려워요. 영상계가 영상 편집을 하기 매우 힘들다. 어, 편집해본 사람이 알겠지만 이것도 굉장히 힘든 일입니다. 라이브로 오면서 라이브가 성공이고 자연스레 컨셉 중요는 떨어졌다. 시청자들도 거의 익숙해졌죠. 거의, 어, 거기에 익숙해진. 그러니까 스트리머도 시청자도 다 익숙해진 거죠. 이게 뭐 슬프다면 슬프단 건데, 음. 라이브 뛰는 분들은 자기 시청자에게 자기 컨셉 막 강요하는 거, 그거죠.
스트리머들이 시청자의 자기 컨셉을 라고 요구하는 거? 아, 마구 강요하면 왜 필요하지? 음, 쉽게 질리니까? 아, 쉽게 말하면 고인물? 아, 고인물 컨텐츠. 아, 접근성의 문제점? 접근성의 문제. 그럼 간단하게 만들어보면 된다. 아, 맞다. 아, 그렇죠. 너무 어려운 컨셉은 시청자들이 받-, 받아들이기 어렵다. 아, 확실히 이건 있네. 아, 그러네. 어? 스트리머가 추구하는 것, 시청자들이 추구하는 것. 어, 이거, 이 요인들이 중요. 맞다, 그러네. 결국에는 재밌는 컨셉은 성공을 하는 거죠. 어. 찬사를 받고, 인지도를, 인지도가, 어, 어쨌든 인지도가 떡상하고, 그죠?